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신촌 시사중국어 합격공장 HSK 오 급을 맡고 있는 최종헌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오 급 독해 부분 빈출어휘를 정리해 볼 건데요. 자, 오늘도 다섯 개의 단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단어들, 그렇죠? 자, 요렇게 돼 있네요. 자, 한번 단어들의 뜻과 병음 요거 한번 쭉 써보시고요. 이 단어들을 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를 한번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쭉 해보십시오. 자, 잠깐 동영상을 멈추시고 한번 쭉 해보세요. 자, 하셨다라고 가정하고, 자, 하셨다고 치고, 자, 첫, 첫 단어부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 曾经, 그죠? 일찍이. 다음, 出色, 뛰어나다. 保存, 보존하다인데, 요게 그 음식물 같은 거는 보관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把握, 잡다, 자신. 이때 자신은 네 자신을 알아라 할 때 그 자신이 아니고 자신감, 그죠? 그럴 때 자신이고요. 자, 그 다음 产生, 생기다, 발생하다. 자, 맞으셨나요? 그죠? 자, 그럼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자, 이번 첫 번째 단어, 曾经, 그죠? 일찍이, 그죠? 자, 曾经이 우리 오 급 독해 일 부분에서 참 잘 나옵니다. 그죠? 보기에 曾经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일단 스톱하시고 빈칸 뒤쪽에 过가 있는지 없는지만 보시면 돼요. 즉 동태조사 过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만약에 동태조사 过가 나왔다 그러면 뭐 해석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이 曾经 딱 찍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曾经은 그죠? 요렇게 曾经 동사 过, 그죠? 요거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일찍이 뭐뭐 한 적 있다. 자, 曾经 같은 경우에 요 经 빼고 曾만 쓰기도 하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가끔 가다가 가끔 가다가 过 대신에 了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뭐 过가 나오면 백 퍼센트고요. 了가 나왔을 경우엔 시험 문제 이 오 급의 HSK 특징은 막 그 비슷한 단어들끼리 막 잔뜩 모아놓고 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了가 나왔어도 만약에 보기에 曾经이 있다 그러면 그거 그냥 답으로 찍으셔도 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서 기출문제가 나온 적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过가 돼 있으면 그냥 무조건 이거 찍고 넘어가시면 되고, 了가 나와도 보기에 曾经이 있으면 아, 얘가 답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넣어서 해석해 보시고 말 되면 曾经 찍고 가시면 돼요. 자, 얘는 요거 한번 해볼게요. 나는 일찍이 이 기회를 포기하려고 생각한 적이 있다. 그렇죠? 말이 조금 어려운가요? 나는 일찍이 이 기회를 포기하려고 생각한 적이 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바로 이렇게 됩니다. 我曾经想过 나는 일찍이 생각한 적이 있어요. 뭘 생각한 적이 있죠? 放弃这个机会 이 기회를 포기하려고. 그죠? 放弃는 포기하다죠. 放弃机会 하면 기회를 포기하다. 역시 얘네들도 짝꿍 단어니까 같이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시 我曾经想过放弃这个机会. 그죠? 나는 일찍이 이 기회를 포기하려고 생각한 적이 있다. 자, 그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出色. 그죠? 자, 出色는 뛰어나다예요. 뛰어나다. 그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어, 우리 오 급 독해 일 부분, 위에도 일 부분에서도 잘 나오지만 듣기에서도 꽤 심심치 않게 나오는 애죠. 자, 듣기에서 나올 때는요, 요 단어랑 같이 외워두셔야 돼요. 突出, 그죠? 突出는 원래 돌출, 튀어나오다라는 동사인데 얘가 그 튀어나오다라는 의미에서 그 확장이 돼서, 그죠? 돋보이다, 그죠? 돋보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죠? 돋보이다, 뛰어나. 돋보이는 거니까 당연히 뛰어나겠죠. 그리고 거기서 더 추가가 돼서 돋보이게 하다, 두드러지게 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우선적으로 기억을 해 두실 거는 뛰어나다라고 얘기했을 때 出色 말고 같은 뜻으로 突出를 쓸 수도 있다. 실제 오 급 듣기에서, 위에도 시간에 자꾸 듣기 얘기를 해서 조금 그런데, 그죠? 오 급 듣기에서 보기에 突出 나와 있어요. 그러면 그게 답이면 대화에서는 항상 出色 이거 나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보기에 出色가 나왔어. 근데 그게 답이야. 그러면 항상 突出가 나온다. 그죠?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出色랑 같이 잘 나오는 단어 表现. 表现 우리가 한번 한 것 같은데 기억이 나실까 모르겠습니다. 表现은 태도, 그죠? 명사로 쓰면 태도, 그죠? 그다고 동사로 쓰면 나타내다 이런 뜻이었죠. 그죠? 그래서 工作表现很出色 하면은 업무 태도가 아주 훌륭하다, 뛰어나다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얘는 어, 요거 한번 해보죠. 그는 업무 방면에서 나보다 더 뛰어나다. 그죠? 그는 업무 방면에서 나보다 더 뛰어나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他在业务方面比我更出色. 그죠? 他在业务方面比我更出色. 그죠? 자, 나보다 더 뛰어나다. 그런데 在业务方面 앞에 붙네요. 그죠? 얘도 개사구, 그죠? 요거 개사구, 요것도 개사구. 그죠? 전치사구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꺼번에. 그죠? 그는 업무 방면에서 나보다 更出色 더 뛰어나다. 그죠? 자, 됐습니다. 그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자, 保存. 그죠? 保存.保存은 아까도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 뜻은 보존하다예요. 그런데 뭐 음식물이나 이런 것들이랑 같이 나오면 보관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얘가 보존하다라고 얘기할 땐 완정, 그죠? 요거랑 같이 외워두세요. 保存完整. 그죠? 요건 그냥 네 글자를 한 세트로 해가지고 외워두셔도 됩니다. 완벽하게 보존하다. 그죠? 保存很完整. 요거 되게 잘 나와요. 그죠? 자, 그 다음 食物. 그죠? 음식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그쵸? 보관하다로 해석한다. 자, 됐어요. 그러면 요것도 한번 에, 중작을 해보죠. 뭘 중작해볼까 하다가 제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한국어로 줄곧 한 남자아이의 사진을 보관하고 있어요. 요걸 한번 해볼게요. 예전에 제가 요걸 어떤 문장을 만들까 하고 이렇게 인터넷으로 이렇게 쭉 보다가 보니까 그런 그 중국 사이트에 그런 상담을 해놨더라고요. 남자친구가 핸드폰에 줄곧 한 여자의 사진을 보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죠? 이렇게 한번 나왔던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걸 좀 바꿔봤어요. 줄곧 한 남자아이의 사진을 보관하고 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一直保存着, 그죠? 一直保存着, 줄곧 보관하고 있다. 이, 이, 지금 요거 만들 때 在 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죠? 在保存 이렇게 쓰신 분 있으면 요걸로 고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뭘 보관하고 있는 중이에요? 一个男孩的照片, 그죠? 한 남자아이의 사진을. 그죠? 자, 됐어요. 그 다음 보죠. 把握,把握는 잡다라는 기본적인 동사 뜻으로 잡다라는 뜻이 있죠. 그런데 얘가 자신, 그죠? 야, 너 자신 있어? 할 때 그 자신의 뜻으로도 쓰여요. 자, 그래서 잡다라고 할 때는요, 机会랑 같이 외워두셔야 됩니다. 把握机会, 그죠? 기회를 꽉 잡다. 자, 그런데 시험 문제에서는 요것도 잘 나오지만 요렇게 有把握,没有把握 해가지고 자신 있다, 자신 없다. 요것도 되게 잘 나옵니다. 그렇죠? 자, 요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有把握,没有把握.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음, 요거 한번 해보죠. 그는 내일의 수술에, 그죠? 아주 자신 있어 합니다. 그러니까 요걸 조금 스무스하게 한국어로 바꾸면 그는 내일, 내일의 수술을 아주 자신 있어 해요. 그죠? 내일의 수술에 아주 자신 있어 합니다. 자신감 충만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有把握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이렇게 되죠. 他对明天的手术很有把握. 그죠? 很有把握. 아주 자신 있다. 이 有 플러스 명사가 有 플러스 이 명사의 형식이 有 플러스 명사의 형식이 그 어떤 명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지만, 근데 얘 같은 경우엔 어떤 의미로도 쓰이느냐? 有 플러스 명사가 형용사처럼 쓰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렇죠? 그럴 때 앞에 很을 붙여서, 그렇죠? 그 명사를 아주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 상당히 명사하다, 그렇죠? 아주 명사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요거 처음에 배웠던 게 뭐가 있었죠? 여러분 이거 처음 배운 거 있어요. 우리 회화 시작할 때 재미있다, 有意思, 그죠? 有意思도 이런 형식이에요. 有 플러스 意思, 그죠? 그런데 그게 의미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되지만 우리가 처음에 볼 땐 재밌다 해가지고 很有意思, 아주 재밌어요, 이렇게 배웠었죠. 그죠? 마찬가지예요. 很有把握, 아주 자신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他对明天的手术很有把握. 그는 내일의 수술에 아주 자신 있어 합니다. 자, 됐어요. 그 다음, 자, 产生, 그죠? 产生, 생기다, 발생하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产生 같은 경우는 어떤 것이 생기고 어떤 게 발생하죠? 그죠? 약간 조금 추상적인 이런 감정 같은 것들. 그래서 兴趣,产生兴趣 하면은 흥미가 생기다. 그죠? 요거 같은 경우에 我对他产生兴趣, 그죠? 그 사람에게 흥미가 생겼다. 뭐예요? 호감 있다. 그죠? 我对他感兴趣. 그죠? 이 产生兴趣는 感兴趣랑 같죠. 그죠? 자, 그 다음 矛盾. 그죠? 자, 矛盾은 우리가 모순으로 처음에 이제 배우지만 얘가 우리 오 급에서 만약에 矛盾이 나왔다. 그러면 열의 아홉은 다 어떻게 해석이 된다? 갈등으로 해석한다. 그래서 产生矛盾 하면은 갈등이 생기다. 이렇게 되죠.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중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작을 한번 해보죠. 자, 이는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하다. 그죠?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할 수 있다. 우리 한국어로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하다라고 하지만 중국어로 얘기할 때는 부정적인 생각이 생기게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제 한국어로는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하다. 중국어로는 부정적인 생각이 생기게 하다. 자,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자, 这会让我们产生消极的想法. 자, 消极 요거는 소극적이다라는 뜻도 있지만 부정적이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오 급에서 그렇죠? 消极를 처음 배울 때, 그렇죠? 소극적이다라고도 배우지만 이제 독해나 이런 쪽으로 가시면 부정적이다로 해석이 되는 경우도 많이 보시죠. 반대말은 뭐였죠? 저 积极죠. 积极. 그렇죠? 적극적이다. 얘도 그럼 마찬가지겠네요. 그렇죠? 적극적인 생각 이렇게도 되지만 积极的想法 이거는 긍정적인 생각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积极나 消极는 적극적이다, 소극적이다 외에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이런 뜻도 같이 갖고 있으니까 같이 기억을 해두세요. 자, 这会让我们产生消极的想法. 이는 우리로 하여금 부정적인 생각을 생기게 할 수 있다. 그렇지만 한국어로는 어떻게? 이건 우리로 하여금, 그죠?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할 수 있어. 요렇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